오늘 겨울인데 날씨가 이거밖에 안 돼? 야외 촬영하는데 정말 추위 따위 오늘 느껴지지가 않는구만. 보통 아이폰으로 촬영을 많이 한다고 하지. 최근에도 많은 유튜버들이 아이폰으로 여러가지 영상을 찍어. 상업 영화에서 쓸 수 있어요. 혹은 뭐 퀄리티가 괜찮아요. 다 뭐 니들 선택이지 뭐. 잘 찍는 사람이 찍으면 잘 나오는 거고, 못 찍는 사람이 못 찍으면 뭐, 뭐 그런 거 아니겠어? <laughs> 어쨌든 오늘 너희들에게 내가 재밌는 거 하나 갖고 왔어. 이게 뭔지 알아? 이것은 바로 케이블이야. 유에스비-C to C가 되는 알리에서 구매한 케이블이지. 자, 이것을 여기다가 꼽는 거야. <laughs> 어때? <laughs> 리뷰를 잘하자! 리뷰를 잘하자! <laughs> 자, 여기 뭔지 알아? 바로 에스에스디 티 세븐이라고 하지. 여기다가 붙였어. 알리에서 시킨 마그네틱 자석이야. 자, 여기 아이폰에다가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자, 어때? 이렇게 찍으면 이제 로우 파일 얼마든지 찍을 수가 있지. 자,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야. 왠지 알아? 불안하기 때문이지. 자, 요거는 스몰릭에서 나오는 셀렉션이라는 스마트폰 거치대야. 자, 보여줄게. 요거를 펼쳐서 꼽아. 자, 하나, 둘, 셋, 셋. <laughs> 자, 어때? 아주 안정적이지? 마음껏 흔들어도 <laughs> 흔들어도 결코 떨어지지가 않지. 물론 힘을 많이 가할 땐 떨어질 수밖에 없어. 자, 이 상태에서 로우 파일을 찍을 수가 있어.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야. 알리에서 산 마그네틱 자석 스탠드야. 자, 요거 밑에 하단에 여기랑 연결을 하는 거야. <laughs> 이거 Telesin 제품인데, Telesin은 최근에 내가 넥 마운트로도 알려줬겠지만 참 땡 잡았어. 알리에서 싸길래, 알리에서 얼마 주고 샀더라? 한 이만 원인가? <laughs> 자, 모든 준비가 마쳤어. 만약에 카메라로 뭘 찍겠다, 핸드그립 필요 없어. 자, <laughs> 침이 막 절로 찍힐 수, 어? 막 침을 막 금방 찍을 수 있어. 자, 끝이 아니야. <laughs> 차가운다고. 자, 이렇게 해서 찍으면 어떻게 되겠어? 엄청 편하겠지? 이거를 내려서 이렇게 그립으로 쓰는 거야. 그립으로 쓰기도 하고, 자, 자석으로도 쓸 수 있지. 아, 이 자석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언제 어디서든 널 찍고 싶다. 이렇게 해서 <laughs> 이렇게 찍을 수가 있지. 자, 오늘 어, 정말 강력한 자석이 붙어 있는데 이 자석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자석이 붙어 있어. 자, 아무튼 이 아이템은 알리에서 구매를 한 거야. 링크 적어둘 테니까 참고하길 바래. 촬영하는데 시간 남아갖고 그냥 찍, 찍고 있는 거예요. 네, 또 괜히 리뷰 여러분 리뷰 또 이렇게 막 성의 없고 막 그렇다고 뭐라 할 텐데 너무 바빠요 요새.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쓰다가 어떻게 쓰나 이런 거 알려주려고 하는 거니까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 저 되게 힘들거든요. 근데 밝은 척하고 막 하는 게 여러분들 보시면서 그냥 좀 즐거우라고 하는 거니까 죄송합니다. 리뷰를 잘하자! 리뷰를 잘하자! 리뷰를 잘하자!